여기 모두들 주목해. 이제는 애플워치 십 사전 예약 가보자. 가격 사십이 밀리미터 지피에스 모델은 오십구만 구천부터 시작하며 사십육 밀리미터 지피에스 cellular 모델은 육십삼만 구천부터 시작합니다. 전작 시리즈보다 최대 십 퍼센트 더 가볍고 티타늄 케이스는 스테인리스 스틸보다 약 이십 퍼센트 더 가볍습니다. 디스플레이는 애플워치 사상 가장 큰 디스플레이를 자랑하며 wide angle OLED 디스플레이가 채택되었습니다. 배터리는 열여덟 시간 동안 지속되며 십오 분 충전으로 최대 여덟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. 수신 및 수온 센서가 추가되었습니다. 새로운 에스 십 칩이 탑재되어 성능과 전력 효율성이 향상되었습니다. 색상 jet black, rose gold, brushed silver 알루미늄 색상으로 출시됩니다. 밝기 전작 대비 최대 사십 퍼센트 더 밝아진 디스플레이를 제공합니다. 사 코어 Neural Engine이 내장되어 제스처, on-device 시리, 받아쓰기 등을 지원합니다. 사전 예약을 원하시면 프로필을 누르고 링크트리를 통해서 사전 예약을 진행하세요. 지금 가능합니다.